안녕하세요. 요리 알려주는 남자 밍스타입니다. 오늘은 허브와 버터를 가지고 허브 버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갈릭 허브 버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스테이크, 바게트 빵에 어울립니다. 버터 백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버터가 단단할 경우 전자레인지에 조금 녹여주시면 됩니다. 이탈리안 파슬리 오 그램은 깨끗이 씻어 물기를 제거해주세요. 파슬리 가루를 사용하셔도 되나 풍미와 맛이 떨어집니다. 물기를 제거한 이탈리안 파슬리는 잘게 다져주세요. 버터에 준비한 이탈리안 파슬리를 넣어주세요. 여기에 다진 마늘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을 넣고 섞어주세요. 종이 호일에 싸서 냉동 보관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타임 레몬 버터를 만들겠습니다. 생선, 조개, 새우 등 해산물 요리에 어울립니다. 버터 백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타임은 씻어 물기를 제거해주세요. 그리고 잎을 뜯어 일 테이블스푼을 준비해주세요. 레몬은 깨끗이 씻어 준비해주세요. 씻은 레몬은 사 등분으로 잘라주세요. 사 등분으로 자른 레몬은 zest를 만들어주세요. 그리고 버터에 준비한 재료를 모두 넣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 마지막으로 레몬즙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을 넣고 섞어주세요. 그리고 버터를 원하는 곳에 담아 냉동 보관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초콜릿 버터를 만들겠습니다. 비스켓이나 팬케이크, 와플, 머핀에 어울립니다. 견과류 이십 그램은 잘게 다져주세요. 버터 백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여기에 시나몬 파우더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, 초콜릿 파우더 일 테이블스푼, 메이플 시럽 일 테이블스푼, 준비했던 견과류를 넣고 섞어주세요. 여기에 초콜릿이 들어가면 더 맛있습니다. 그리고 원하시는 용기에 담아 냉동 보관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칠리 버터를 만들겠습니다. 칠리 버터는 고기나 햄버거, 볶음밥 등에 어울립니다. 버터 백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다진 마늘 일 티스푼을 준비해주세요. 대파는 뿌리 부분으로 이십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준비한 대파는 잘게 다져주세요.
페페로치노 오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준비한 페페로치노는 잘게 다져주세요. 버터에 준비한 재료를 모두 넣고 섞어주세요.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은 핫소스를 추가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원하는 용기에 담아 냉동 보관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